죽여버리고 싶네 저거. 얌마이무. 어떻게 하는지. 아, 이거 방풀하면 안 되는데. 1렙 때 상대 부시 먼저 달려가요. 상대 맞은편 부시에. 그 다음에 2를 선으로 찍어요. 그 다음에 시작하자마자 딜교 압도적으로 해주면 돼요. 네? 뭐야 이거. 아이씨, 아 Q 찍어야겠다 이거. 아! <laughs> 이 새끼 왜 이래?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뒤질라고 이거 쳐 맞으려고 씨. 아!
사다리 지으
아!
켜쳐.
왜 저래 진짜.
일로와 씨. 아, 죽이고 싶다 저거. 된다니까? 케인 6렙이. 아씨! 아 진짜! 죽여버리고 싶네 저거.
죽고 싶나?
아! 안 꺼져? 안 꺼져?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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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발! 아! 아! 600원 줬다. 아, 씨. 안 죽었구연. 아, 시선 끌었구요. 승전보 터졌구요. <laughs> 뭐하세요? <laughs> 나 쫓아오다가 아무것도 못했죠. 나이만 버렸죠. <laughs> 개처발려요. 어디서 깝죽대? 나댈 때부터 알아봤다 이 새끼야.
<laughs> 무섭긴 한가 보지? 어? 이만 썼을 뿐인데 점멸이 빠지네? 너무 쉽다 깠나 이거?
어, 인정.
<laughs> 한 입만, 한 입만.
한입만!
나이스 크기 한 입. 아, 씨발, 아, 씨. 아! 야! 야, 이거 씨발 아니지. 야, 이거 아니지.
What the fuck?
거의 꽁승판이었는데 수준이. 아, 존나 쪽팔려, 씨발. 아, 병신 같은 채팅 존나 쳤는데 씨발 처발렸어. 아, 씨발 역전당했어.
유튜브각 오케이.